예.
빗물하고 너무 유리창하고 어울린다.
사는게 뭤산디. 김종두. 사름 사는 일은 험한 산을 오르는 거요. 인형만씩 인생의 탑을 쌓아가는 거요. 은합 속을 걷는 나그네 서두르지 말라. 허천도 베리지 말고 낙담도 하지 마랑. 꼬닥꼬닥 걸어라. 가시자왈 속옷도 젖어 보고 내창질 푸더지멍 댕기당 물도 기렵고 배도 고파 봐사 시상물정을 아느냐. 발바닥 동물게 낯상 댕겨 보고 손바닥 괭이지게 살아봐사 어려움도 알고 고마운 중도 아느냐. 산을 오르민 해는 이내 저물고 탑을 쌓고 나면 우리의 육신은 깃털이 되고 말주만 거친 삶 짊어정 살아온 땀과 눈물, 이게 우리가 살아온 보람이여. 이게 사람 사는 거요. 유태복이 낭송해봤습니다.